물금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7월 양산의 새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슬기로운 양산생활 3탄입니다. 7월의 새로운 소식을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끝까지 잘 경청해 주시면 좋은 정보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눈이 침침해서 종이로 된 신문을 읽기 불편하신 어르신들께도 물금연구소 많이 추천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표준어를 사용하고 있지만요. 양산에 살고 계신 분이 아니어도 경상도 사투리가 듣고 싶으신 분들 필히 물금연구소 꼭 구독해 주세요. 첫 번째 소식은 양산대교 재가설 소식입니다. 신기동과 유산동을 연결하는 양산천 횡단 양산대교의 재가설 공사가 하반기에 본격화되어 양산대교가 2023년 완공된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양산대교는 유산산업단지, 양산산업단지 등으로 출퇴근하는 근로자들의 차량과 업체 물류 차량의 이용이 많은 교량으로 1979년 개통한 지 40년이 넘을 만큼 노후화되어 재가설이 시급한 상황이었다고 해요. 또한 양산대교 재가설은 양산과 김해 매리 간 국가지원지방도 60호선 건설 사업에 포함돼 추진된다고 합니다. 교량과 접속도로 등 길이 0.32km, 폭 25m 규모이며 왕복 4차로이나 부가차로로 인해 6차로 효과를 낼 수 있어 차량 해소에 기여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2023년 완공 목표인데요. 공사가 준공되면 차량 정체 해소와 향후 국지도 60호선 개통 시 김해로 가는 무료 도로가 생겨 도심의 활성화에 기여하고 기업의 물류비 절감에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웅상 동부 지역에서 원동까지 동과 서를 연결하는 노선이 완성돼 교류 활성화와 균형 발전에도 기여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와우! 이제 거제도에 가는 거가대교나 영도대교, 부산대교, 광안대교처럼 양산에도 양산대교가 있어 교통이 편리해지고 동서 노선이 짧아지며 김해도 빨리 갈 수 있고 출퇴근하기도 너무 편리해지겠는데요. 어서 양산대교의 완공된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다음 소식은 양산 부산대병원 소식입니다. 저희 물금연구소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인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에 관한 소식입니다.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의 질병관리본부가 추진하는 권역별 감염 전문병원 구축 사업 공모에서 영남권역 감염 전문병원으로 선정되어 감염 전문병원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권역별 감염 전문병원은 신종 감염병 등이 확산 시 권역 내 환자의 격리 및 치료를 통해 전파를 차단할 수 있는 의료 인프라로 재난 수준의 감염병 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전문 의료기관입니다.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은 부산, 울산, 창원, 진주, 대구 등 영남권 모든 대도시에서 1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하고 각 지자체와 긴밀한 협조 및 의사소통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짝짝짝짝 축하해드려요. 영남권역 감염 전문병원은 국비와 병원자 부담 합해 총 770억 원을 투입해 5,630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3층, 지상 8층 규모로 건립된다고 합니다. 병원 본관과 지하 1층 연결 통로를 만들어 의료진과 감염자, 비감염자의 동선을 확실히 구분해 감염을 차단할 수 있게 설계되었다고 해요. 감염 전문 병원에서는 감염 및 호흡기 질환 관련 외래진료센터, 음압수술실, 감염병 훈련센터, 음압격리 중환자실, 호흡기 중환자실, 음압격리병동, 호흡기 병동들의 시설이 갖추어집니다. 특히 질병관리본부가 요구하는 음압병실 36개 외에도 일반 병실 41개실, 113개 병상을 추가로 설치해 감염병 대규모 확산 시에도 원활한 병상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전문 의료시설로 더욱 거듭나고 있는 양산 부산대병원 너무 멋집니다. 양산 시민들께도 더욱 좋은 의료 서비스 부탁드려요. 세 번째 소식은 7월 9일에서 7월 15일까지 소상공인 한마당 관련 소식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위기 극복과 침수된 내수를 촉진시키기 위한 정부의 대한민국 동행 세일과 경상남도의 경남골목 소상공인 한마당 행사에 맞춰 양산시도 소비붐 조성을 위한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행사는 양산 젊음의 거리 상가, 물금 증산 먹자골목, 석산 상가 1번지, 통도 문화거리 상가, 물금 백호마을 상가, 평산동 먹자골목 상가 등 6곳에서 오는 7월 9일부터 7월 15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된다고 합니다. 상품 할인 판매, 경품 제공, 공연, 스탬프 투어, 포토존 운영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된다고 합니다. 양산 사랑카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이벤트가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양산 사랑카드 충전 금액에 따른 이벤트와 1회 2만원 이상 결제 시 선착순으로 지급되는 이벤트 등에 대해 지금 나오고 있는 기사를 잘 참고해 주세요. 이번 행사를 통해서 침체된 골목 상권이 활기를 되찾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공공도서관 육아종합지원센터 개관 확대 소식입니다. 공공도서관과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일부 제한적이지만 운영을 재개해 이용에 어려움을 겪었던 시민들의 불편이 다소나마 해소될 전망입니다. 지역 공공도서관, 시립도서관, 웅상도서관, 영어도서관, 상북도서관 및 공립작은도서관, 물구나무 순지 원동도서관은 생활 속 거리두기 안정화에 따라 지난 6월 23일부터 부분 개관 1단계에서 2단계로 확대 운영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학습실과 디지털 자료실이 개방되고 자료실 내 열람도 가능해졌습니다. 이용자 안전 확보를 위해 도서관 내 좌석 및 열람은 3분의 1만 제한적으로 개방됩니다. 면역력이 낮은 초등학생 및 영유아의 안전을 위해 아동 자료실은 대출 및 반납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공도서관은 화요일에서 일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고 일요일과 법정 공휴일은 휴관합니다. 이용자 안전을 위해 마스크 착용 및 발열 체크, 방문자 기록부 작성 등은 반드시 해야 이용 가능하며 발열 체크 시 유증상자는 입장이 제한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십시오.
다음 소식은 양산 IC 출근길 상습 교통정체 해소 관련 소식입니다. 양산 IC 인근 근로자들의 최대 숙원사항이었던 양산 IC 진출 부차선 확장 공사가 지난 2월 20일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양산 IC 주변은 5개 산업단지와 일반 공업지역 등 1,400여 개 기업의 근로자 3만 3천여 명이 종사하고 있으며 특히 양산 IC를 이용해 출퇴근하는 근로자가 많아 평일 출근 시간대인 오전 6시에서 오전 9시에는 휴일보다 2배 높은 7,000대 이상의 교통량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출근길 교통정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차선 확장 공사를 완료함으로써 출근 시간이 20-30분 정도 단축되고 양산 IC 출구 교통정체 문제가 해소될 것으로 보여 희망찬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양산시 상북면 소토리에서 출토된 청동기 시대 소노지성묘가 시립박물관으로 이전돼 시민들에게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지석묘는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인 고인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양산은 선사시대부터 양산천을 중심으로 청동기 문화가 크게 발달한 지역이었으며 이번 지석묘 공개로 양산 청동기 문화를 이해하는 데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 소식은 통도사에서 육군 병원 추정 낙서 발견 소식입니다. 6.25 전쟁 당시 전투에 참여해 부상을 입고 통도사에서 치료를 받은 군인이 떠나면서 대광명전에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이별시가 공개되었습니다. 가노라 통도사야, 잘 있거라 전우들아, 정든 통도를 두고 떠나려고 하려마는 세상이 하도 수상하니 갈 수밖에 더 있느냐. 최근 통도사 대광명전에서 6.25 전쟁 당시 통도사가 육군병원으로 운영됐다는 기록을 뒷받침하는 부상병들의 낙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법당 안 나무 기둥과 벽 곳곳에 연필이나 날카로운 도구로 새긴 낙서들이 전우애를 담은 이별시를 비롯하여 통도사에 머문 군인들의 여정을 짐작케 하는 많은 글귀가 발견되었는데요. 3천여 명의 부상병들이 새긴 전쟁통의 그리움과 애환들이 70년이 지난 지금까지 고스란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대광명전에 낙서가 남아있는 이유는 다른 전각과 달리 개보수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통도사가 6.25 전쟁 당시 육군 병원으로 활용됐다는 기록이 처음 발견된 것은 지난해 9월 용화전 미륵불소 조자상 복장 유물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연기문을 통해서라고 합니다. 연기문에서는 불기 2977년 경인년 1950년 6월 25일 사변 후 국군 상위병 3천여 명이 입사해 임진년 1952년 4월 12일 퇴거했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51년 10월 이승만이 제31군 육군병원 통도사 분원장에게 양말을 1600켤레 선물했다는 동아일보 보도 내용도 확보했다고 합니다. 통도사는 이 같은 흔적들이 올해 6.25 전쟁 70년을 맞는 시점에 호국 불교의 역할을 재조명하고 31 육군 정양원 통도사 분원의 존재를 입증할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통도사는 당시 치료를 받았던 장병 3천여 명 중 지금은 숨진 이름 모를 장병들을 위해 위령제를 치를 계획이라고 합니다. 너무 감동적입니다. 이 소식을 접하면서 6.25 전쟁 영화 같은 훈훈하고 감동적이었지만 가슴이 먹먹해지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난리통인 6.25 전쟁 중에 온몸을 바쳐 나라를 잘 지켜주신 조상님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이 소식을 읽으면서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아 감정이입이 많이 되었습니다. 온몸을 바쳐 나라를 위해 싸워주신 조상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양산시와 통도사가 지역 상생 발전을 위해 맞손을 잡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양산을 대표하는 유명한 관광지이자 문화유산이 바로 양산의 통도사이죠. 통도사가 문화유산 등재를 기념으로 양산시와 지역 상생 발전을 위해 맞손을 잡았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10월에 개최 예정인 국화축제도 양산 통도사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지역 문화관광 발전도 기대가 된다고 해요. 단풍이 든 통도사, 국화축제로 꾸며진 통도사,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양산시는 계산대제 국화 작품을 제공하고 통도사는 계산대제 기간 지역 농수산물 거래 판매 공간과 국화향연 개최를 위한 산문 주차장 및 무풍 한송로 등 경내 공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국화향연을 통도사로 이전 개최하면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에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멋진 가을의 통도사의 모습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 소식은 코로나 고위험 시설 추가 관련 소식입니다. 6월 23일 뷔페식당, 대형 학원, 방문 판매업체, 유통물류센터 등이 코로나 고위험 시설로 추가 지정되었습니다. 정부는 최근 수도권과 대전에서 발생한 코로나 집단 감염 사례가 이들 시설과 관련 있다고 보고 이들 시설을 고위험 시설로 추가 지정하였습니다. 이에 앞서 6월 2일에는 헌팅포차와 감성주점, 유흥주점, 단란주점, 콜라텍, 노래연습장, 실내 집단운동시설, 실내 스탠딩 공연장 등 8곳을 고위험 시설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만일 방역수칙을 위반하면 사업주와 이용자 모두에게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추가 지정된 고위험 시설은 시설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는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 양산역 스마트 도서관 관련 소식입니다. 양산시 스마트 도서관이 2020년 7월 1일부터 개장한다고 합니다. 스마트 도서관은 자동 판매기처럼 쉽고 편리하게 책을 빌리고 반납할 수 있도록 자동화된 무인 도서관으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2020년 유도서관 서비스 구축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지원받은 국비 5천만 원에 시비 5천만 원을 추가해 투입해 구축되었다고 합니다. 장소는 부산 지하철 2호선 양산역이고 1인당 2권씩 대여 가능하며 대여 기간은 14일이라고 합니다. 반납은 꼭 스마트 도서관에서만 된다고 해요. 바쁜 일상에 쫓기는 시민의 독서 접근성 제고는 물론 책 읽는 도시 분위기 조성에 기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멋지고 세련된 스마트 도서관, 저도 꼭 이용해보고 싶네요.